우리가 그 제품 사진은 내가 조명만 위치만 잘하고 내 의도만 정확하다면은 이렇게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찍을 수 있는데, 이렇게 스탠드가 있는 요런 것들은 좌에서 우만 이렇게 컨트라스트 차이를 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쩔 때는 좀 아래로 차이를 줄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조금 인물 말고 제품에서는 그런 게 필요할 때 요런 세트보다, 그래서 어 이 제품은 인물이나 패션 찍을 때는 좋지만은 제품 찍을 때는 어 별로 이렇게 어 안 좋다기보다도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탠드 들어오고, 그래서 이게 어 수직적으로 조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요런 스탠드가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내가 어 이거 이렇게 해서 되지만 이게 이제 커져 버리니까 그런 것들이, 이런 것들은 상관없는데 이런 게 옆에 다 가지고 술병이나 뭐 이런 것들 비치는 거, 아마 도자기도 이런 걸 갖다 딱 찍으면 도자기 여기 하얀 게 탁 나올 거예요. 크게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내가 어 요거를 요, 요런 걸 하나 만드셔서 조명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은은한 가운데서 보기가 은은하게 하이라이트가 딱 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어 제품 촬영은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의도에 따라서 강하고 부드럽게 해줄 수 필요가 있는데, 요거를 좀 조금 더 어, 부드럽게 찍는다면은 이 앞에 거 말고 이 바깥에 거를 하나 씌워주면은 요걸 하나 더 씌워주면은 좀 더 아까보다 덜, 덜 밝아, 덜 어떤 컨트라스트가 강해지는 거고, 요걸 한번 씌워보면요. 자, 아까 이렇게 해서 그림자가 짙어졌어요. 그러면은 아, 요거부터 한번 해요. 그림자가 짙어졌으면은 요걸 하나 딱 씌우면은, 자, 벌써 그림자가 없어졌네. 저기 보세요. 그림자 없어지죠? 없어지면서 요 차이가, 심한 차이가 좀 덜한 거야. 내가 어떤 어, 제품을 찍을 때 이쪽하고 이쪽 차이를, 아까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대줬지만 이런 차이가 굉장히 심했는데, 요 차이를 줄이고 내 그림자를 없앨 필요가 있을 때는 요거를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조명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찍으면은 눈으로 이제 보는데, 이 불빛을 보는데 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까보다 반사판한 것보다 좀 못하겠지만은 요 그림자, 아까, 아까 찍은 게 이거잖아. 이제 이 그림자하고 이 그림자하고 비교해보면 여긴 약간 부드러워졌죠. 그죠? 여기 굉장히 강하잖아. 예? 그래서 그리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차이가 여러분이 구분할지 모르지만 여기하고 밝고 팍팍 나는데 요거는 조금 여기까지 은은하게 사는 거예요. 살아가지고 부드럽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저런 그림자가 더 없어지고 요거를 더 또 부드럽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여러분들이 요거를 하나 더 씌워주는 거지.
제품 촬영할 때 이렇게 요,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옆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요런 것들이 옆에 붙이지 않는 재질이라는 것들은 이렇게 좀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찍으면은 요 차이가 덜해지고 그림자도 없어졌어요. 그래서 뭐 찍으면은 조금 하나 저 실을 줬으니까 좀 밝게 찍어야 되거든요. 아, 이게, 이게 맨 처음 시커먼 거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너무 맞죠? 그럼 그림자 요 짙고 같은 그런 것들이 이게 좀 더 요게 더 부드러워지면서 요 차, 여기가 여기 여기가 좀 덜, 이건 더 덜 살았는데 요거는 그래도 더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요 차이가 좀 그래도 차이가 있긴 해. 여기 좀 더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건데, 요것도 보면 아까 같이 반사판 하나 또 대줘서 이 조명이 하나 오는데 부드러운 가운데서 그림자도 없으면서 여기를 조금 밝게 찍으려면 이걸 이렇게 대줘가지고 요 불빛이 항상 요렇게 해서 여기 다 속에 갈 수 있는 방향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멀리 갈 수도 가까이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뭐 어둡지 않나? 조금 밝게 찍어. 그리고 보세요. 아까같이 그림자 짙지 않으면서 반사판을 대준 것보다는 이게 음? 부드럽고.